안녕하세요. 러닝폼 호텔 관광경영학과의 이승준입니다. 지난 1, 2, 3강에서는 호텔 관광경영학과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와 함께 참고하면 좋을 책과 인물, 그리고 키워드를 몇 가지 소개했는데요. 오늘 4강에서는 실제로 어떻게 호텔 관광경영학과 자기소개서를 작성할 수 있는지 그 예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1번 항목, 학업에 기울인 노력과 학습 경험을 통해 배우고 느낀 점을 쓰시오의 첫 번째 예시입니다. 한국지리 수업은 세상을 간접 체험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교통의 발달과 소득 수준의 향상으로 국내외 여행은 자연스러운 생활 방식이 되었습니다. 여행지에서의 휴식과 문화적 체험은 인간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해줍니다. 한류라는 일시적인 유행과 쇼핑만을 위한 목적으로 관광객들이 우리나라를 방문하는 것이 안타까웠습니다. 개성 있고 창의적인 한국의 관광 상품을 개발하고 싶었습니다. 그 전 단계로 진로 시간에 파주 지역의 관광상품 개발, 부제, 율곡이이가 말하고 우리가 답하다 이라는 보고서를 작성했습니다. 성공 사례를 조사하던 중 올해 19번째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축제로 자리매김한 함평의 나비축제에 주목했습니다. 연중 1200개가 넘는 각 지역의 행사 중 나비축제가 성공한 이유는 차별화된 스토리 마케팅에 있었습니다. 파주의 과거와 현재 속에서 의미 있는 이야기를 찾기 위해 자료 수집과 곳곳의 지역 유적지를 답사했습니다. 파주는 조선시대 성리학의 대가인 율곡이이 선생의 고향이며 그의 위패를 모신 자운서원이 있습니다. 10만 대군 양성으로 임진왜란을 대비하려 했으나 그 뜻을 이루지 못하고 자신이 지은 화석정에 불을 붙여 선조의 피난길을 밝힌 일화는 너무도 유명합니다. 판문점과 통일전망대, DMZ가 있는 파주는 우리나라가 세계 유일의 분단국가라는 아픈 현실을 깨닫게 해줍니다. 전쟁을 예견하고 부국강병을 주장한 율곡이의 정신을 통일을 위한 지혜로 계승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평화, 통일, 지혜라는 세 개의 테마의 강연을 듣고 난 후 그 강연에 등장하는 지역 유적지를 방문하고 미션 스탬프를 획득하는 프로그램을 개발했습니다. 미션을 모두 수행한 외부 관광객들을 파주시청 홈페이지에 사연과 함께 게시하는 것도 제안했습니다. 보고서 발표 이후 선생님과 친구들로부터 충분히 실현 가능한 기획이라는 칭찬을 받았습니다. 향후 DMZ가 평화의 공원으로 개발된다면 통일을 염원하고 평화와 공존을 꿈꾸는 전 세계인들이 참여하는 관광축제를 꼭 만들고 싶습니다. 자, 다음은 이어서 교내 활동을 배우고 느낀 점을 기술하시오 라는 2번 항목에 대한 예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월드 리포트 작성하기 활동입니다. 저는 우리나라 외에도 다른 국가의 관광지와 관광산업에 대해 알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각국의 유명 관광지와 축제산업을 직접 주제로 선정해 월드 리포트를 작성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외국인에게 잘 알려진 우리나라의 관광지는 서울에 머물러 있다는 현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연적이고 역사적인 관광자원을 이용한 관광지나 관광시설의 개발이 활성화된 일본 등의 각 나라의 관광업을 파악해 우리나라와 비교해 보았습니다. 일본은 화산, 해안 등 자연관광이 뛰어나고 온천이 많아서 자연적인 관광자원이 풍부합니다. 또한 교토 등의 옛 정치 중심지에는 역사적인 관광자원이 풍부하고 도쿄 등 대도시에는 고층 건물, 번화가, 공원, 박물관, 미술관 등 일본의 도시적인 관광자원을 다양하게 접할 수 있어 관광지와 관광시설의 개발이 활성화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를 바탕으로 저는 서울 외 국내 지역도 관광지로 개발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고 파주 지역의 관광상품 개발이라는 보고서를 작성하며 우리나라의 관광업을 발전시킬 해결책을 모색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4개의 강을 통해 호텔 관광경영학과 자소서를 어떻게 작성하면 좋을지 몇 가지 예시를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도 호텔 관광경영학과에 딱 맞는 나만의 자소서를 작성하기 위해 고민하고 시작해보세요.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러닝폼 자소서 특강 호텔 관광경영학과의 이승준이었습니다.
러닝폼.